영어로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에 공감만 잘 해도 그 대화는 반은 성공입니다. So, today, let's learn how to show empathy to others in English. 공감, empathy. 타인의 마음, 감정 상태를 내가 그 사람의 입장으로 들어가서 느끼고 지각하는 것. 여기서 키워드는 타인입니다. 상대방이 한 말, 행동, 상황을 보고 오, 많이 피곤하겠다. 와우, 좋겠다. 속상했겠다. 많이 배고프지. 이렇게 공감을 영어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must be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뉘앙스는 뭐뭐이지, 뭐뭐 하겠네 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Must be의 뉘앙스를 조금 더 확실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확실과 확신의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은 비동사를 사용해서 어떤 사실을 얘기하는 것이 확실이며, 확신은 must be를 사용하고 공감하는 느낌을 must be 확신입니다. 또 하나는 확실, 이것은 내가 직접 경험해서 어떤 사실, 느낌, 그래서 비동사를 사용합니다. 이와 반면 확신은 내가 아닌 타인이 어떻게 생각할 것 같다, 어떻게 느끼고 있을 것 같다라는 공감적인 능력을 사용할 때 must be를 사용합니다. 이 점 중요합니다. 우리가 공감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말, 행동, 상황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 전제된 것을 우리가 공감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I had to work overtime and skipped dinner. 나 야근하고 저녁을 못 먹었다. 그랬더니 B라는 사람이 공감을 하는 거죠. 어, 그래? 배 많이 고프지? 배 많이 고프겠다. 이것을 영어로 하기 위해서는 확실과 확신, 공감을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쉬워요. 예를 들어서 너 배고프다. You are hungry. 조금 많이 배고프다. You are starving. You are starving. 이것은 비동사를 사용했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다. 너는 배고프다. 단정 짓는 거예요. 이것은 공감이 아니죠. 이것을 공감하는 것은 어떤 확실한 건 아니지만은 확신, 확신이 든다. 네가 배고프지. 이럴 때 쓰는 것이 must be. 그래서 you must be starving. You must be starving. 이것이 확신, 너 배고프지. 어떤 공감하는 표현입니다. 재밌는 것은 you are starving. You must be starving. 박자가 똑같습니다. 두 개의 뭉치로 말을 하시는 겁니다. 다른 표현 하나 보겠습니다. A. I got the job at Google. 나 구글에 취직했다. B. 정말 신나겠다. 좋겠다. 이란 뉘앙스죠. 그러면 신나겠다, excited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겠습니다. You are excited. 이것은 비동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어떤 확실, 사실, 단정 짓는 거죠. 상대방의 감정을 우리가 단정 질 수는 없지요. 그래서 공감은 할 수가 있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you must be excited. You must be excited. 이것은 확신. 내가 그렇게 믿어. 너 정말 행복하겠구나. 내가 그렇게 믿어. 그 느낌을 내가 받을 수 있겠다. You must be excited. 같이 you are excited. I am excited. She is excited. You must be excited. 같은 뭉치 두 박자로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 더. I walked home. 나 집에 걸어왔어. I walked home. 많이 피곤하겠다. 많이 피곤하지. 마찬가지로 you are tired. 이것은 너는 피곤하다. 확실, 어떤 단정 짓는 거죠. 상대방의 감정을 단정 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피곤하겠다. 공감을 하는 거죠. 그럴 때 you must be tired. You must be tired. 확신, 그렇게 믿어. 그런 느낌이 들어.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you must be tired. My computer is not working. My computer is not working. 컴퓨터 뭔가 이상해. 작동이 안 되는데? 그랬더니 B가 뭔가 잘못됐나 보네. 그러면 뭐가 잘못됐다. 문제가 있다. 뭐예요? There is something wrong. There's something wrong. There is a problem. 다 가능합니다. There is something wrong. There is a problem. 이것은 단정, 확실하게 문제가 있다고 단정 짓는 거죠. 내가 아직 컴퓨터를 열어보지도 않고 어떤 문제인지 inspect, 검사도 안 했는데 there is something wrong 이라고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죠. 그럴 때 확신, 뭔가 문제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다. 그럴 때 there must be something wrong. There's something wrong. There must be something wrong.
여기서는 공감보다는 어떤 확신, 그렇게 믿어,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여, 그렇게 생각해, 이런 뉘앙스죠. 그래서 확신, 공감, 생각한다, 그렇게 믿는다 다 같은 맥락입니다. A. I have a 2 p.m. appointment with the doctor. I have a 2 p.m. appointment with the doctor. 2시에 의사 선생님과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리셉셔니스트가 이 선생님이시죠? 이 선생이시죠? 이것을 You are Mr. Lee. You are Mr. Lee. 너는 Mr. Lee야. 나도 알아. 나 Mr. Lee야. 이렇게 말하면은 어색합니다. 그것보다는 You must be Mr. Lee. You must be Mr. Lee. 이 선생님이시죠? You must be Mr. Lee. 다른 예 하나 보겠습니다. A. Your phone is ringing. Your phone is ringing. 야, 네 전화 지금 울리고 있어. B가 아빠일 거야. 아빠일 거야. 여기서는 어떤 사람이 아빠이다 라는 뉘앙스는 아니죠. 전화를 하는 사람이 전화가 울리고 있는데 그 상황이 아빠일 거다. 이럴 때는 it이나 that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it is my dad. It's my dad. It's my dad. 그러나 아빠가 아닌 딴 사람이 전화할 수도 있죠. 근데 거의 아빠일 거라고 확신할 때 그때 쓰는 거지. It must be my dad. It must be my dad. 이 상황에서는 둘 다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이 시간에 전화하는 사람은 아빠밖에 없어. 아빠 맨날 이 시간에 전화해. It is my dad. 괜찮습니다. 아빠일 거야. 뻔해. It must be my dad. Both works. 둘 다 가능합니다. Must have been. 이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Must have been은 뭐뭐 했겠네. 과거의 일을 공감한다. 뭐뭐 했겠네. 배고팠겠네. 피곤했겠네. 이런 뉘앙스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 think I drank too much yesterday. I left my wallet in the taxi. I think I drank too much yesterday. I left my wallet in the taxi. 어제 술 너무 많이 마셨나 봐. 지갑 택시에 놓고 내렸다. 많이 취했나 보네. 많이 취했나 보네.
이 말을 들었을 때 많이 취했나 보네. 이것은 내가 너를 어제 술 마신 거 많이 취한 것을 본 것은 아니죠. 이 사람이 얘기, 스토리를 듣고 아, 공감, 많이 취했나 보네. 이런 뉘앙스라는 것. 그럼 you were drunk. You were drunk. 이것은 너 어저께 술 취했었어. 내가 같이 술 마셨고 그걸 본 상태에서 야, 너 어저께 많이 취했더라. You were drunk. 확실, 단정 할 때는 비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만 듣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어이구 많이 취했나 보네. 네 말 들으니 많이 취한 게 확실하네. 공감하는 거죠. 근데 과거의 일입니다. 그래서 you must have been drunk. You were drunk. You must have been drunk. 한 번 더 강조합니다. 똑같이 두 뭉치 두 박자입니다. 나 취했다. I am drunk. I was drunk. You are drunk. You were drunk. You must have been drunk. 이 끊어있는 박자가 몸에 배면은 영어를 말하는데 참 쉬워요. 한 번 더 강조하지만은 말하는 사람도 쉽고 듣는 사람도 편안합니다. You must have been drunk. 과거의 사실을 확신해. Based on what? Based on the story you just told me. 네가 지금 말한 그것을 근거로 들어보니 공감이 가네. You must have been drunk. A. Someone keyed my car yesterday. Someone keyed my car yesterday. Someone 주어지요. Key 동사 자리에 있죠. My car 목적어죠. 무슨 뜻일까요? 어떤 사람이 내 차를 키로 찍 긁었다가 someone keyed my key. I'm sorry. Someone keyed my car yesterday. 어이구, 정말 속상하겠네. 여기서도 속상하겠네. 내가 상대방이 너의 차를 긁는 것을 보고 네가 마음 아픈 것을 본 것이 아니죠. 네가 얘기한 것을 들어보니 내가 공감이 가네. 어? 네가 속상한 것 같네. 이런 뉘앙스라는 것. You were Really upset. You were really upset. 이것은 비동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과거에 그 옆에서 너를 봤는데 너 정말 화 많이 났더라. You were really upset. 단정 짓는 거죠. 확실한 사실이죠. 그러나 네 말을 듣고 보니 속상했겠네. 속상했겠네. You must have been really upset. 마찬가지입니다. You were really upset. You must have been really upset. A. I think I saw you at the park yesterday. I think I saw you at the park yesterday. 어제 너 공원에서 본 것 같다? 에, 다른 사람이었을걸? 나 아니야. 나 어저께 공원 안 갔어. 그러면은 It was someone else. It was someone else. 네가 본 사람, 어떤 상황이죠. 네가 본 사람, 그 사람이 뭐? It was someone else. 딴 사람이었어. 단정 짓기가 어렵죠. 그래서 it must have been someone else. It must have been someone else. 물론 아주 강하게 부정하기 위해서 it was someone else. I wasn't at the park. 꼭 be를 it must have been someone else를 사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it was someone else. 이것은 단정 짓는 거고 it must have been someone else는 그 오해의 소지를 약간 남겨둔다는 얘기죠. 다음으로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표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너 진짜 피곤하겠다. 네 말을 들어보니, 네 얼굴을 보니 너 정말 피곤하겠다. 공감하는 거죠. 그래서 you must be exhausted. You must be exhausted. 정말 피곤하겠다. 이것을 I bet you are exhausted. I bet you are exhausted. 네가 피곤한 것에 대해 내가 돈을 다 걸겠다. I bet you are exhausted. 이렇게도 많이 표현합니다. 너 많이 졸리지? You must be really sleepy. You must be really sleepy. I bet you are really sleepy. I bet you are really sleepy. 젊은 사람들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확실 비동사하고 확신 must be 한 번 더 비교해 보겠습니다. 확실 비동사는 내가 경험해서 느끼는 것, 그것이 확실 비동사입니다. 확신은 타인이 말한 것, 행동한 것, 상황을 내가 보고 듣고 공감하는 것이 확신입니다. Must be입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서도 영어의 감을 논리로 설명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There is something fun. 어떤 재미있는 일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재미있어. 재밌겠네. 둘 다 화자가 하는 말입니다. 그럼 재미있어. 이것은 뭐냐면요. It is fun. It is fun. 무슨 얘기냐면은 화자가 직접 경험을 해보고 느끼고 확실히 들어서 단정적으로 이거 재밌어. 너도 한번 해봐. 이거 재미있어. It is fun. 반면 재미있겠네. 이 말을 하려고 딱 한국말이 재밌겠네 라는 말을 하고 때 딱 느끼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해본 것은 아니고 상대방이 설명, 이야기, 그림, 어떤 사진을 보여준다든지 어떤 간접적으로 내가 그것을 들었을 때 재밌겠네. 공감하는 거죠. 그럴 때 쓰는 것이 It must be fun. 이것은 청자가 화자에게 어떤 확신을 줬어요. 재밌다고. 얼마나 그래, 그래, 재밌겠네. It must be fun. 같은 재미있는 일이어도 내가 해서 확신 가졌을 때는 yeah, it is fun. 그 일을 상대방이 나한테 얘기를 해주고 그것을 듣고 공감할 때 wow, it must be fun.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예 한번 보겠습니다. When she was young, she was pretty. When she was young, she was pretty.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예뻤다. 아빠라든지 같이 오빠라든지 그녀와 같이 젊은 시절에 그녀의 모습을 본 사람은 When she was young, she was pretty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she was young 비동사 과거지요. 이것은 확실, 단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여자아이가 있는데 걔 젊었을 때 정말 예뻐, 어렸을 때 정말 예뻤어. When she was young, when she was little, she was really pretty. She was pretty. 이것은 그 어렸을 때 모습을 본 사람이죠. 그러나 어렸을 때 모습을 안 보고 상대방이 이야기한 거, 사진이라든지 그걸 보고 정말 예뻤겠네, 예뻤겠네. 그때는 when she was young, she must have been pretty.
When she was young, she must have been pretty. 확신은 들어요. 네가 한 말이라든지 상대방이 한 말이라든지 어떤 사진을 본다든지 이것저것 정황을 보니 예뻤겠네. She must have been pretty. 같은 사람이라도 같은 어렸을 때의 그 사진이라도 When she was young, she was pretty. When she was young, she must have been pretty. 다른 뉘앙스입니다. Good at English. 영어를 잘하다. 영어를 잘하나 봐요. 영어를 잘한다. I am good at English. 확실, 단정 짓는 거죠. 비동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녀는 영어를 잘한다. She is good at English. 우리 아이들 영어 잘해요. My kids are good at English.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잘하나 봐요. 잘하나 봐요. 이것은 어떤 영어 맛배기를 봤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이야기를 들었다든지 뭐 토익 점수 만점 받았다든지 뭐 토플 시험 만점 받았다든지 어떤 얘기를 듣고 보니 영어를 잘하시나 보네요. 공감하는 거죠. 그 사람이 하는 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겁니다. 확신은 없지만서도 공감하는 거죠. 영어 잘하시나 보네요. You must be good at English. 꼭 you가 아니어도 됩니다. 내 여동생이 있는데 요번에 뭐지? 외국인 회사에 취직해가지고 뭐 승진했어. 영어 잘하시네 보네요. She must be good at English. 왜? 나는 그 사람을 직접 만나본 건 아니지만 상대방이 하는 말을 듣고 공감하는 거죠. 영어를 잘하시나 보네요. She must be good at English. 어떤 확신, 공감, 믿음 이럴 때 하는 것이 You must be good at English. She must be good at English. 혼자 있다. 혼자 있어서 좋다. 혼자 있어서 좋겠네요. 혼자 있어서 좋겠네요. 혼자 있어서 좋겠다. 이것은 너가 좋다, 그녀가 좋다가 아니라 혼자 있는 상황이죠. 그럴 때 뭐 쓴다고요? It is 또는 that is. It is nice to be alone. It is nice to be alone. 이것은 내가 혼자 있어 보니 혼자 있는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It is nice to be alone. 화자가 확실을 갖고 단정하는 것이 비동사입니다. It is nice to be alone.
그러나 대화 중에 어떤 사람이 내가 뭐지? 최소한 하루에 30분 정도는 혼자 있어. 그때는 내가 머리도 식힐 겸 산책을 하는데 아주 좋더라. 어, 그래? 좋은 것 같네. 네 말 들어보니 좋은 것 같다. 공감하는 거죠. 그럴 때 쓰는 것이 It must be nice to be alone. It must be nice to be alone. 이거를 반대로 얘기하면은 It must be nice to be alone. 이것은 내가 혼자 있어봐서 좋은 거를 해본 적은 없지만 들어보니 괜찮은 것 같다. 좋겠다. It must be nice to be alone. 어떤 확신, 믿음, 공감이 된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급 뉘앙스. 고급 뉘앙스는 아니고 많이 알려지지 않는 뉘앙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You 플러스 비동사입니다. You 플러스 비동사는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언제 쓰냐면은 확실, 신이 아닙니다. 확실 또는 강조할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영어 처음 배울 때 I'm a boy, you are a girl, I'm a student, you are a student too 이런 거 많이 배우지 않았나요? 근데 you are a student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은 넌센스죠. 너는 학생이다. 자신이 학생인 걸 모를까요? You are a student? 좀 이게 좀 넌센스 문장인데 이거 한국말로 하면은 뉘앙스 금방 느껴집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You are a student 의 뉘앙스는 넌 학생이야. 야, 너 학생이야, 학생. 응? 느낌 오시죠? You are a student. You have to do your homework. 너 학생이야. 학생이 숙제 안 하면 어떡해? 숙제는 꼭 해야지. 이런 뉘앙스가 you are a student. 강조, 확신이 아니라 확실입니다. 비동사니까는 확실, 강조하는 거죠. 다른 예 하나 보겠습니다. You are a father. You are a father. 부부싸움 할 때 많이 <laughs> 나온 거죠. 넌 아빠야. 어? You are a father. 넌 아빠야. You are a father. You have to protect your family. 어? 너는 아빠야. 가족의 책임을 져야 되는 거야. 가족을 보살펴 줘야 되는 거야. 이럴 때 쓸 수 있는 것이 You are a father. You are a student. 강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I've got news for you. You're a grandfather now. 어떤 뉘앙스일까요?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